냠냠냠냠. 아, 쿠키 너무 맛있다. 아주 달고 쿠키가 살살 녹아. 쿠키를 먹고 나서는 피자를 먹어줘야지. 아, 이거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봐. 너무 맛있어. 욤욤. 마무리는 역시 사탕이지. 아, 달고 맛있어. 아, 단 걸 너무 많이 먹었나? 갑자기 이가 너무 아픈 것 같은데. 으아, 너무 아프다.
빠상님, 빠상님, 무슨 일이 있어요? 갑자기 왜 그래요?
아, 새토리님, 갑자기 이가 너무 아파요.
이가 아프다고요? 언제부터요?
사실 몇 달 전부터 아팠는데 치과 가기 무서워서 미루고 미루고 또 미뤘거든요. 그런데 방금 사탕 먹다가 너무 이가 아파서 그만.
빠상님, 이가 아프면 바로 치과를 갔어야죠. 왠지 충치가 생긴 것 같은데 그렇게 놔두다가 더 심하게 썩어버린다고요.
아, 그러면 저 이제 어떡하죠?
빠상님, 일어나서 아 해보세요.
이렇게요. 아.
네, 그렇게요. 입 안이 아주 잘 보이는걸. 빠상님, 근데 큰일 난 것 같아요.
왜요, 새토리님?
이가 하나도 안 보여요. 빠상님, 상태가 너무 심각한데요. 빨리 큰 병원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그래야겠어요, 새토리님. 빨리 가요.
저도 같이 가고 싶지만 저는 일하러 가야 돼서요. 빠상님, 혼자 다녀와요. 제가 잘 아는 병원이 있는데 거기가 치료를 아주 잘한대요. 여기 알려줄 테니까 잘 다녀와요.
다녀올게요. 아, 새토리님이 말한 병원에 도착했어. 오, 병원 크기를 보니까 믿을만 하겠는데. 그럼 치료를 받으려면 접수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기 역할을 고를 수가 있잖아. 나는 환자로 왔으니까. 짠! 환자 역할을 해주고. 오, 여기서 접수를 해야겠네. 여기 왠지 아는 사람 같은 느낌이 드는걸. 안녕하세요. 저 이가 아파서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가 아파서 오셨다고요? 그럼 여기서 접수 도와드릴게요.
네, 접수 좀 해주세요. 저 이가 하나도 없대요.
뭐라고요? 이가 하나도 없다고요? 어떻게 그런 끔찍한 일이. 그럼 빨리 의사 선생님한테 가보세요. 병을 말끔히 치료해 주실 거예요. 저희 병원은 최고거든요.
근데 새토리님 아니에요. 왠지 닮았는데.
아, 무슨 소리세요? 저는 간호사라고 써있는 거 안 보이세요? 어머, 지금 의사 선생님한테 가시네.
잠깐만. 잠깐만. 누가, <laughs> <laughs> 자동으로 데려갔네.
네, 들어가세요.
뭐야. <laughs> 잠깐만. 저 좀 살려주세요.
내리시면 돼요. 걸으실 수 있잖아요.
아, 네. 아, 103으로 가면 되는 건가?
여기 혼자 쓰네. 아, 좋다. 아, 알겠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가 아주 아픈 환자분이 오셨군. 그럼 의사로 변신해볼까? 저런, 의사로 변신. 빠상 환자분 치료하러 좀 가야겠군. 이 무서운 빨간 주사기를 놔줘야지. 환자분 어디 계신가요? 이쪽인가? 뭐야? 경상도 의사한테 치료받고 있잖아.
잠깐만.
<laughs>
선생님, 이 사람 누구예요?
굴팔이야, 의사 옷도 안 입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무나 저를 치료하는데요?
<laughs> 저리 가세요, 경상도 의사님. 이 환자분은 제가 담당할 거라고요. 빠상 환자분 선택하세요. 경상도 의사인가요? 전가요?
경상도 의사님이 저를 너무 밟고 가셨어요. 저는 의사님한테 받을게요.
알겠어요. 그럼 주사를 입에 놔드릴게요. 착착착착. 이렇게 검사를 좀 해준 다음에 빠상님, 어떡하죠?
무슨 일이죠?
놀라지 마세요. 여기 뒤에 지금 심장 박동이 뛰는 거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지금 이가 매우 아픈 상태입니다.
근데 저도 알아요. 저도 안다고요, 그 정도는.
<laughs> 그래서 지금 아주 크나큰 수술을 해야 된다고요.
저 그냥 이만 치료하러 왔는데 <laughs> 크나큰 수술이요?
네, 지금 아주 크나큰 수술을 해야 된답니다. 잠시만요. 콜록콜록. 별거 아닙니다.
왜 내 앞에서 기침을 하시는 거지? 너무 불안한데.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저희 병원은 최고니까요. 그럼 이쪽으로 오실까요?
알겠어요. 선생님, 그 메로나 걸린 거 아니죠?
<laughs> 네, 메로나라니요. 저는 올때 메로나 같은 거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어디로 가는 거지? 너무 불안해.
<laughs> 수술을 해야 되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이렇게 환자가 <laughs> 많은데 왜 버리시는 거야?
잠깐만. <laughs>
<laughs> 버려졌어요. 저는 열심히 치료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절대 환자를 포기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빨리 수술을 해야 되니까. 수술실이 어디더라? 잘못 찾겠네.
잠깐만요. 선생님, 수술실을 모르세요?
<laughs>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위쪽으로 올라가 볼까요?
알겠어요. 이거 혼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아이고.
근데 좀 눕혀놓으니까 제가 불편하네요. 여기 휠체어를 타세요. 짠! <laughs>
알겠어요.
빠상님이 좋아하시는 파란색으로 타시는 게 좋겠어요.
네.
짠!
짠. 이렇게 휠체어를 탈 수 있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빨리 오세요. 엄청 재밌네요.
재밌으신가요?
네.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된답니다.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네, 가는 중. 걸어가는 것보다 느리네. <laughs> 복구체육관.
<laughs>
저를 복구하시는 건가요?
네, 이빨을 복구해야 되니까요.
아, 그렇죠. 제 이빨 살려주세요.
<laughs> 네, 그럼 일단 여기서 좀 아령을 들어보세요.
왜 이가 아픈데 아령을 드는 거지?
<laughs> 꼭 필요한 일이랍니다.
황금 주먹을 써보실까? 헛, 헛.
헛, 헛.
<laughs> 지금 좀 이가 나아지는 것 같으신가요?
네. 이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좀 덜 아파요.
그러면 여기 런닝머신도 좀 뛰어보세요.
런닝머신. 알겠어요.
원래 어디가 아플 때 다른 데를 더 아프게 하면 좀 덜 아픈 느낌이 난답니다.
잠깐만요. 그렇죠.
<laughs> 다리를 아프게 하는 거죠.
너무 아파요. 다리가 너무 아픈데요?
<laughs> 그럼 이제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네. 다시 휠체어를 타주고.
네, 휠체어는 꼭 타고 오세요. 환자니까요.
아, 네. 그럼요. 저 환자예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네, 가는 중.
다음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다음 층에 뭐가 있나요, 선생님?
다음 층에는 저도 잘 몰라요. 오늘 처음 왔거든요. <laughs> 뭐야, 휠체어로 계단을 뛰어왔는데?
<laughs>
<laughs> 정말 대단하시네요.
어, 제가 이렇게 잘한다고요, 휠체어를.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야 된답니다.
아, 엑스레이, 엑스레이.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그냥 치아만 치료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누우세요.
여기 경고가 있는데요. 높은 방사선. 괜찮은 거죠?
아, 네, 이를 찍어봐야 돼가지고요.
잠깐만, 선생님, 여기 전류가 흘러요.
<laughs> 네, 이게 찍는 과정이랍니다.
네. 선생님을 믿어요.
네, 믿으세요.
내 뼈가 보여.
지금 여기 뼈가 이렇게 찍히고 있죠?
네.
저희 병원은 이렇게 믿을만 하답니다.
아니, 근데 그 치아를 찍어야지 왜 <laughs> 팔을 찍어요?
지금 팔이 건강한지 먼저 봐야 돼요. 정말 말이 많으시네. 그럼 저는 좀 나가서 보고 있을게요. 높은 방사선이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네, 그렇죠. 저는요.
<laughs> 그럼 여기서 컴퓨터로 봐보실까? 심심한데 로블록스도 좀 해주고.
아, 왜 이렇게 안 끝나지? 선생님 언제 한참 됐는데.
드디어 게임 다 했다. 네, 환자분 이제 다 찍으셨어요. 그럼 이제 나오세요. 결과 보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저 괜찮은 거죠?
네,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직까지는요? 아, 점점 좋아져야죠.
<laughs> 아직 치료를 다 안 했기 때문에 어디로 가서 결과를 봐야 되지?
<laughs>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모르시는 거지?
일단 여기 누워보세요.
네, 알겠어요. 한번 누워보실까?
네, 여기 누우신 다음에 제가 충격적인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선생님, 저 여기 처음 왔을 때보다 더 심각해진 것 같아요. 왜 점점 심각해지는 거죠?
네, 그럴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흘렀기 때문이죠. 원래 시간이 지날수록 병이 점점 심해지는 거 아시죠?
그쵸? 그래서 고치러 왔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부터 치료를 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드디어 치료하는 건가? 선생님, 빨리 치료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내일 오전에 수술을 할 건데 한 13시간 정도 걸리는 대수술이 될 거거든요.
<laughs> 13시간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네, 그래가지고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씻어야 돼요. 수술하기 전에 깨끗이 해야 감염 안 되는 거 아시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제가 어디서 씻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알겠어요. 아, 근데 집에서 씻고 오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아니죠, 아니죠. 저희 병원에는 이렇게 씻는 곳도 있답니다. 뭐야, 여기 쥐가 돌아다니잖아.
뭐야. <laughs> 선생님 병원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아, 네, 아닙니다. 키우는 애완쥐예요, 애완쥐.
아, 그쵸. 깨끗한 쥐죠?
네, 깨끗해요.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더라? 여기 쥐가 또 있네.
잠깐만. 아, 지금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좀 청소를 해줘야겠다, 이걸로. 네, 환자분 따라오고 계시나요?
네, 선생님 왔어요.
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가 옮겨드릴게요.
네.
자, 이쪽으로 가면 씻을 수가 있답니다. 자, 이제 내리시고요.
네. 이 머리카락 써 있는데요?
<laughs> 아, 아니에요. 여기 머리카락 씻으라고 돼 있는데요. 빨리 앉으세요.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원하는 헤어스타일로 씻을 수가 있어요. 이 헤어스타일 원하시나요?
아니요, 저 머리 안 하고 싶은데요.
그럼 새로운 스타일을 눌러보세요.
네. 뭐야. 노란색이네. 노란색은 좋죠. 와, 선생님 머리 씻었더니 노란색이 됐어요.
네. 아주 잘 어울리시네요. 그럼 이쪽에서 얼굴도 씻어주세요. 치과 치료를 해야 되니까요.
네, 알겠어요. 오, 선생님, 치아가 건강해 보여요.
네. 그럼 이게 좋겠네요.
짠.
보글보글.
보글보글.
아주 잘 씻고 있네요.
선생님, 거품이 안 멈춰요.
네, 지금 깨끗이 씻는 중이라 그래요. 빨리 따라오세요.
알겠어요. 아, 되게 보송보송하네. <laughs>
<laughs> 거품이 엄청 나는데요?
샤라라라.
<laughs> 너무 예뻐요.
이 정도면 세균이 없겠죠?
그렇겠죠?
아, 깨끗하다.
자, 이제 수술을 하러 갑시다.
좋아요. 아, 힘들었어요.
<laughs> 그러게 환자분, 한 달만 빨리 오셨어도 이렇게까지 수술 안 해도 될 텐데. 앞으로는 양치 열심히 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선생님.
네, 그럼 빠상 환자분 이제 수술해야 되니까 이쪽에서 환자복으로 갈아입고 나오세요.
네, 알겠어요. 그럼 환자복으로 갈아입어주고, 선생님, 이제 빨리 수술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까랑 모습이 많이 달라지셨네요.
<laughs> 그쵸.
<laughs> 네.
여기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누군지 잘 못 알아보겠어요. 그럼 빨리 수술해드릴게요.
네.
수술실로 들어가야지. 자, 여기 누우세요.
알겠어요. 짠.
자, 이제 13시간 동안 수술을 해야 될 텐데 저 새 의사만 꼭 믿으세요. 저의 이름을 걸고 확실하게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깨끗한 치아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하죠. 마취하겠습니다.
아, 정말 힘든 대수술이었습니다. 빠상 환자분, 수술이 아주 잘 끝났습니다. 이제 눈을 떠보세요.
선생님, 고생 많으셨어요. 제 치아는 이제 건강한 건가요?
네, 이쪽으로 일어나서 한번 봐보세요.
네, 알겠어요.
짜잔!
아니, 선생님이 왜 이렇게 큰 것 같죠? 왜 이렇게 높이 있어요?
제가 큰 게 아니라 빠상 환자분이 아기가 되신 거예요.
아니, 아기라뇨? 그게 무슨 소리예요?
네, 당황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충치가 너무 심해서 치아가 다 상해버렸기 때문에 깨끗한 치아로 만들기 위해서 빠상 환자분을 아이로 되돌렸습니다. 몸이 다시 아기가 됐기 때문에 예전에 아주 깨끗한 치아로 돌아갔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다시 예전 이로 돌아왔으니 이제부터는 열심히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양치질 꼬박꼬박 하시고.
이게 맞는 건가? 일단 치아는 건강해졌으니까. 알겠어요, 선생님.
네, 그러면 왜 저한테 업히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럼 돈 내고 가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빠상님 치료 잘하고 있나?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지?
새토리님, 저 왔어요.
빠상님, 어떻게 치료는 잘하고 왔어요?
새토리님, 치료는 잘하고 왔는데, 새토리님이 치과 의사 아니죠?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아니에요.
아, 그러지 말고 빨리 치료 잘 됐는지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와, 엄청나게 이가 튼튼해졌잖아.